자, 오늘 성은이 플래너를 보면서 성은이가 자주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캡틴이 지적을 해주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할 거야. 잘 봐주고. 자, 오늘 일기 적은 거 봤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Today I took English라고 나왔잖아. 그지? 근데 요 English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항상 이 English는 E가 대문자가 돼야 돼. 여기 밑에 적어놨지? I took English 대문자 적어놨지? 대문자로 적어야 된다는 거. English test. 그리고 문장이 끝났잖아. 그지? 끝나게 되면 반드시 여기 마침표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 성은이는 마침표를 자꾸 빼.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이 기본이거든? 이걸 못하게 되게 되면은, 시험 볼 때 점수가 많이 안 나와. 그리고 여기 마침표를 찍게 되게 되면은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it이 앞에 I가 대문자가 돼야 된다. Capital. It was a little bit hard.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문장이 다 but이라는 접속사로 두 문장을 연결시킬 때는 반드시 여기에 콤마를 찍어줘야 된다. 이 약간 어려웠다. 그러나 I completed it very well 보다는 I did it completely. 내가 완벽하게 끝냈다. 그 얘기야. 그지? 그리고 성은이가 접속사를 상당히 많이 써. 보게 되면은 but, also, and, so 이런 거 많이 쓰는데 그렇게 많이 안 적어도 돼. 그러니까 also 이거 빼도 돼. 빼고 according to that teacher 보다는 according to teacher 해도 된단 말이야. 선생님 말에 의하면은 I did test very well 잘 봤다. 여기도 끝났잖아. 그죠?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 또 점을 찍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성은이는 또 점을 안 찍었어. 마침표를 안 찍었단 말이야. 점을 찍었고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앞에 거는 so는 대문자 capital로 써주고 콤마 찍고 I'm happy라고 나와 있다는 얘기. 자, 그리고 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밑에 보게 되면 또 so가 나오잖아. 이 so 같은 거 안 적어줘도 괜찮다. 여기 so 필요 없다. 그리고 after I took a test라고 나와 있는데 after 요거를 대문자로 써주고 I took a test 앞에 이거 나왔잖아요. 그죠? 시험을 봤다는 게 나왔기 때문에 어떤 테스트인지 알기 때문에 이제 부정관사가 아닌 정관사. 그 시험을 내가 보고 난 후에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문장이 안 끝났기 때문에 콤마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그지? 문장이 안 끝났기 때문에 콤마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After I took the test도 되고 after the test도 상관없어. 아니면 after taking the test도 상관없고. 자, 아무튼 그리고 I played game이라고 나왔잖아. 그지? 여기 만약 게임이 하나, 그러니까 한 개의 게임을 했으면 I played a game. 여러 개 게임을 했으면은 I played games가 붙여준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콤마를 이게 마침표를 찍어줘야 된단 말이야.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그지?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it 대문자 capital 해주고 적어주는데 접속사가 연결될 때 앞에 있는 주어가 it이고 이쪽 주어가 I일 경우에 주어가 다를 경우에는 여기 콤마를 찍어준다. 만약에 주어가 같다. 주어 같을 경우에는 주어 생략, 동사도 같은 동사 생략해도 된다. 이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제가 설명을 해줄게. 그리고 쭉 밑에 보게 되면 이게 또 so가 나오잖아. 이 so 없애줘도 상관없다. So 너무 많이 적지 마. 왜 뭐 나중에 소 잡을 일이 있어 너가? 어? 소고기 먹고 싶어? So 너무 많이 쓰지 마. 그러니까 at that time이라고 했는데 at the same time 동시에란 얘기야. 엄마가 병원에 가고 나는 숙제를 하고 그 얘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at the same time이라고 하는 게 낫다. I'm going to finish. 이게 마치다보다는 finish가 맞다. 숙제. 어떤 숙제냐? All my Korean school homework 다 끝내겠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라는 거. 이게 또 but 나와 있잖아. But 적을 필요 없다. 그냥 I'm very sad라고 적어주는 게 맞다. 그지? 그리고 my mom's shoulder인데 shoulder 어깨는 두 개잖아요. 왼쪽 어깨 하나, 오른쪽 어깨 하나 두 개이기 때문에 shoulders가 붙여주는 게 맞다. Is hurting이나 hurt나 상관없어. 이건 괜찮아. 오케이, 이건 괜찮고. 그 다음에 이것도 문장을 끝내버려. 끝내고 that's why. 그래서 우리 엄마가 병원에 가야만 된다. Should go to the go to hospital인데 이게는 to가 없어. 그지? Go hospital이란 말이야. 아니다. Go to hospital이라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다. 오늘은 간단하게 요거만 할게. 다음번에 또 틀린 거 있으면은 영상 찍어 다시 보낼 수 있도록 할게. 아무튼 성원이 요즘 너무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고마워. Thank you.